마가복음 사 장 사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며 종종 최선을 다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하는 최선은 사실 우리의 경험에 갇혀있는 예측에 불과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은 광풍 속에서 배가 가라앉는 절박한 순간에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오히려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들이 놓친 것은 바로 예수님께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경험과 한계를 초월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최선이 미치지 못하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능력은 시작됩니다. 로버트 토마스 선교사의 짧고 고통스러운 생애를 보십시오. 그의 삶은 단지 이십칠 세였고 그는 조선 땅에 발도 제대로 디디지 못한 채 순교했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면 그의 삶은 실패로 끝난 것처럼 보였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의 순교를 통해 한국 땅에 뿌려진 성경은 수많은 영혼을 변화시키고 복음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측을 완전히 뒤엎으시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길을 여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어 하나님의 능력에 모든 것을 맡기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두려움과 경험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합시다. 하나님은 우리가 안 된다고 생각하는 그 자리에서 놀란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통해 역사하시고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실 준비가 되어 계십니다. 오늘 그분을 향한 믿음으로 일어서서 삶 속에 예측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두려움에 빠질 때에도 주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세상을 이겨낼 수 있도록 교훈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